줄을 서서 이걸 받았어요. 거기가 무대인데 이따가 지코랑 청하가 온다고 해요.
지코 이런 애들도 리허설 하나?
안 하지 않을까? 조연이다.
자, 뭐 하고 있는 거죠?
사진 찍을 거예요.
<laughs> 인사해 주세요.
사진도 찍어주세요. 그러니까. 맛있게 해주세요.
네.
근데 맛있어 진짜. 잘 만들었어.
맛있어.
와. <laughs> 감사합니다. 예. 뉴진스 노래다.
이거 써봐, 이거 써봐.
써봐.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는 거지? 어떻게 하는 걸까요? 어, 예쁘다.
선물을 계속 먹어.
와. <laughs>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이렇게 저기 보고 해야지. 와. 우리를 위해 고생해주시고 계신 학생회 스태프분들.
학생의 스태프입니다. 네, 대한이 국자 좀 이따 협찬품 받으러 오세요.
감사합니다. 아, 네네,
네,
내일 축구 안 와?
네.
영상에 담아주세요.
네.
어?
내일 축구 안 와?
가야지. 아, 못 가구나.
안녕.
근데 왜 성웅이는 한 번도 안 보이지?
그니까. MCC관에 왔습니다. 할 말을 까먹었어. 윤서가 머리 푼 게 더 낫다고 해서 머리를 풀었습니다. <laughs> 윤서. 윤서는 지금 뭘 기다리고 있나요?
우와. 저는 노래 들으려 그랬는데요.
거짓말 영어 회화 수업 듣잖아요. 4학년인데.
어, <laughs> 창피한 게 아니에요. 4학년인데 1 듣는 애들도 많아요.
잘,
영어 회화를 못하는 게 창피한 거지. 단계는 중요한 게 아니야. 인생을 레벨로 어, 측정할 수가 없어. 근데 못하는 건 조금 창피하지.
음.
괜찮아. 잘해질 거니까. 들리는 거네.
어, 뭐야? 몰랐어.
몰랐구나.
아까 이걸 눕혀서 찍었어 우리가.
아, 괜찮네.
어떤가요?
괜찮아. 근데 너 브이로그 언제 언제 올리는 거야?
왜 난 뭐 무슨 이야기를 해줘야 돼?
감성 한 감성 한
아무 이야기 해주세요.
응? 이 날씨가 좋네요. 애들은 2 1 2였거든? 그러면 그분들
아, 이
오늘 지코랑 청하 온대요.
협찬품.
엄청
아니 지금 둘이 스몰 토크 하는 거야?
나 찍고 있는 줄도 몰랐네.
진짜 고생하네? 힘쓰는 거 얘가 다 하는 것 같아.
그니까 저 정도면 월급을 줘야 돼.
그니까 진짜 열심히 한다. 저는 축- 축제 중간에 도서관 스터디룸에 와서 잠깐 책을 펼쳤다가
공부를 하나도 못했어.
이제 다시 축제를 보러 갈 거예요. Comein.
이게 뭔지 맞춰보세요.
이게 뭐야?
맞춰보세요.
헐.
지코. 지코.
이게 왜 지야?
응? 여기 다인이가 서 있었으니까. 그리고 이거는
청하? 별빛.
별빛 청하.
은서야.
왜?
피카소 아니야? 진짜 알 수 없는 그림.
그래? 누가 봐도 지코랑 별빛 청하인데?
이게 누가 봐서 코야. 열리라는 이민수 발견.
좀 이따 건네서 어 안녕하세요.
진짜 열심히 하신다.
네, 제가 그 아까
아, 아까 계속 듣고 있었어요.
협찬품 왜 안 받으러 오셨죠?
아, 협찬품 두 번이나 받았어요. 어제, 오늘.
아, 바- 아 왔었어? 아 오늘 받았어?
어제 오늘 어제 오늘
아 그때 내가 하필 없었어.
네.
열, 열심히 하는 거 말고 좀 이거 농땡이 피우는 것만 편집해서 올리자.
아 날라왔어?
어. 안녕.
곱창을 샀어요, 곱창. 곱창.
빨리 먹고 싶다.
따뜻해요.
이거 여기서 너무 대- 알콩달콩 하시면 안 돼요.
아, 감사합니다.
네. 이따 좀 먹으러 와.
너무 알콩달콩 하시면 아 아니야.
안 온대, 안 온대.
어, 여기 너무 친절하다.
아니요. 알콩달콩 하시면 안 돼요.
아, 네. 부럽죠, 솔직히. 막 이러.
아 전혀요. 전혀요.
근데 왜 손님들은 안 보여요?
전혀요.
맛있겠다.
좀 더 큰 거 시킬 걸 그랬나?
아니, 아니. 충분해. 아, 안녕.
뭐라고 하면 돼?
어, 어, 어.
윤서영 화이팅! 화이팅. 다희 누나 화이팅! 화이팅!
재밌게 놀아.
100만 구독 화이팅!
아,
100만 가자! 다인이 좋아요 구독.
고맙다.
확실히 쟤들 중엔 구독자 없겠다. 커민 뭐 이렇게 안 하고 다인이라 하는. 맛있어. 먹어 먹어.
먹어보겠습니다. 협찬품, 협찬품 받았어요.
사실 지코가 얼마나
잘 꾸며놨네.
역대 축제 중에 뭔가 제일 이런 디테일한 건 잘 꾸민 것 같은데.
그런 거 같네. 잘 해놨네.
고생했다. 난 여기는 있는지도 몰랐어.
학교가 많이 바뀌어가지고 구조를 잘 모르는 경우가 많지.
그 흡연구역, 약간 흡연구역 사무시설이라 이렇게 나무로 이렇게 해놔.
어, 나무로 이렇게 <laughs> 흡연구역을 해놨네. 이제 대학교 생활 마지막 축제. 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왜? 아, 지갑을 두고 과방에 갔네. 아, 과방에 지갑 두고 나갔어.
아, 안녕하세요. 학교 중에 가장 에너지가 오늘 <laughs> 가까워서 그런가 제일 전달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여기도 안녕하세요.
지구 조망까지 D 마이너스 원 하루아침에 멸종위기종 왕자 놀라 뒤집어져.
안녕.